GT-HX-3 번 하드모드 맵이에요. 여기는 장애물 배치 코스가 세 배가 증가하는데 어... 그냥 깔끔하게 친구 빌리면 편해요. 자, 여기서는 vanguard를 한 세 개 정도는 쓸 거예요. 나머지는 뭐 캐스터 계열하고 뭐 중장 계열하고 힐러하고 이렇게 쓸 건데, 뭐 친구 거 빌리시면은 굉장히 편해요. 에이아 파들리라던가 이프리트라던가 빌리시면 되게 편하죠. 어, 여기서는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 범위 힐, 아, 범위 캐스터 계열이 꼭 필요해요. 없으면은 잔뜩 몰려오는 적들을 상대할 수가 없기 때문에 최대한 범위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캐스터가 꼭 필요해요. 물딜은 안되냐 하겠는데, 물딜 같은 경우에는 보스 계열이 방어력이 높기 때문에 딜이 안 들어서 보스한테 얻어 터져요.
この戦いもオリジニウムのせいなの。
친구가 없다고? 내 반이지. Vanguard 일단 위 아래로 소환을 해주시고
私どうしてみんな仲良くできないのかな。
여기를 막아주세요.
貫く。
그 다음에
待機中です。
싸우고 있을 때 필선봉 하나를 배치해서 일단 여기서 때려잡아 주시면서 여기서 잠깐 막아주시고,
戦闘態勢に入ります。おバカさんたち、僕が相手だよ。
여기 하단 부분을 길 막아주시고,
貫く。はい。 運命に抗う血がたぎる。
범위 캐스터 소환,
みんな私に続け。 戦ってる時は眠らないん だから。
그루스를 소환 하면 뒤짐.
ここだ。僕と遊ぼう。集中。
이제 힐러 배치하시고 버티세요.
ここだよ。
여기 막아주시고
みんな私に続け。はーい。
뒤에 세비지를 배치.
こいつは私の獲物。ここにいたの。虚空の塔よ。
みんな私に続け。
코스는 좀 회복다 치면은 이제 크루스 소환했던 건 소환을 해제하고 다른 범위 캐스터를 소환을 해주세요.
そうだ。
待機中突撃。
그리고 여기를 길을 막아주시고
みんな私に続け。
여기도 막아주세요. 여기다가 시라유키를 딱 소환을 해주시면은 딱히 큰 문제는 없어요.
了解。貫く。早くゲームオーバー。
はーい、ここが僕のホームだよ。よいしょっと。
힐러하고
ご命令を。スピードアップ。
用意、断絶せよ。
쪽
貫く。
わかり ま した。
캐스터를 하나 더 소환. 시간이 조금 걸려도 보스를 다른 보스 오기 전에 미리 잡아두시면 끝나요 사실. 뭐 뱅가드 계열 같은 경우에는 이저지 뱅가드 같은 경우에는 다, 다른 더 코스 회복하기 좋은 게 있으시면 다른, 다른 코스 회복하기 좋은 거 쓰시는 게 더 좋아요.
ご命 令を。待機中で、あ
아직 안 잡았냐?
うむ。断絶せよ。
わらわ の出番。
보스가 올 타이밍 맞춰가지고
わらわの出番。虚空の方よ。
힐 하나씩 써주세요.
はい、私が。こ、無駄無駄。
코라 같은 경우에 한 번 정도까진 버틸 수 있어요.
ご命令を。
早くゲームオーバー。
ご命令を。待機中です。待機中です。
하단 위쪽으로만 들어가기 때문에 뺑뺑이 돌릴 거예요.
用意、破壊する。
戦ってる時は眠らないんだから。狙って。
早く。亡霊だってお前を。
皆さんが私のことを信じてくれてますから。
한 바퀴 더 돌리세요.
我が前進、すなわち敵の全滅なり。